예수 안에서 하느님의 약속은 예가 된다. 나 오직 주님만을 자랑할 것이니 비천한 사람들아 듣고서 기뻐하여라. 나와 함께 주님을 높이자. 모두 함께 그 이름을 기리자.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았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내셨다. 시편 34편 2절에서 4절 말씀. 하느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멘 하면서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는도다. 그러나 너는 네 자신의 눈 속에 들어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도다. 네 자신의 눈으로부터 들보를 빼낼 때에야 비로소 너는 밝히 보리니 그제야 너의 형제의 눈으로부터 티를 빼줄 수 있으리라. 도마복음 26장 1절과 2절. 우리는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가치를 파괴하려고 전쟁터에 갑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하느님께 우리 민족의 통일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느님, 우리의 모든 분단의 아픔과 민족성 파괴의 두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소서. 남과 북의 정치가들이 자신들의 눈 속에 있는 정치적 비난의 들보를 먼저 제거하고 나서 서로의 잘못을 비로소 관용하고 용서하게 하소서. 겉으로는 통일을 말하면서 속으로는 상대를 비난하는 남과 북이 아니라 통일은 하느님의 평화 약속임을 믿고 언제나 통일은 예수 안에서 우리의 예라고 하면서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는 민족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